저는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아마 내일도 그럴 거고 사실 어제도 그랬고 전 매일 가수 하기 싫어요, 사실.
아, 진짜?
<clears throat> 근데 아니 이게 <laughs> 근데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아 진짜 이거 때려친다 내가 막 이런 <laughs> 그런 기분이 그렇게 가볍고 뭔가 진짜 애증 같은 거.
무슨 얘기야 이거 지금? 아, 이 발언은 정말 깜짝 놀랄 왜? 어. 그렇지, 그렇지. 맞아, 맞아, 맞아.
나 이 일이 참 좋은데 예를 들면 누가 나한테 함부로 말하는 게 싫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뭐냐면 아니 뭐가 피드백이 좀 있어야 내 노래나 내 작업물에 대해서 피드백이 있어야 내가 뭔가 계속 뭔가를 할 텐데 근데 지금 이런 세상이 또 내가 해왔던 세상하고 조금 다르다 보니까 그런 이제 갭을 느끼고 그 간극이 되게 더 저는 어려워서 아유 그만해야지 뭐 이런 걸 계속 <laughs> 하는 것 같아요.
그렇지, 그렇지. 어, 어, 어. 음. 음. 하긴. 하긴 우리도 뭐 예능은 아유 이 바닥 빨리 떠야지 이런 얘기 많이 해. <laughs> 아, 이 바닥 빨리 떠야지 뭐 언제까지 할 거야.
다들 그러실 것 같아요.
그런데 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.
근데 우리 팬들이 몇 안 되는 소수의 진짜 저를 너무 사랑해주는 팬들이 저한테 너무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너무 서운하고 속상하다고
많죠. 아유, 많이 있어요.
아,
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그럼 아, 당연하죠.
그래서 네.
아, 진짜 속상해요. 서운하고.
<laughs> 그래서 안 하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
아, 진짜.
그냥 계속 언제 그만두지? 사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어, 그래요?
근데 진짜 그만둘 사람들은 이런 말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.
안 해, 안 해.
그냥 스르륵 사라진다고 하더라고요.
말도 안 하고 그냥.
일 정말 좋아.
근데 저는 되게 은퇴를 할 거면 되게 막 성대하게 은퇴식 하고 막 하고 그냥 탁 없어질 거예요.
딱 그만두자.
공연 쫙 하면서
네. 없어져 버릴 거예요. 뭐 SNS고 뭐고 막 다 그냥 바람처럼 연기처럼 사라질 거예요.
바람처럼 그냥.
아, 진짜 아예.
네. 그래서 뭐 그리워하는 사람도 몇 없을 것 같아요.
에이, 목소리를 그리워하는 사람은 굉장히 많죠.
있지, 있지. 이런 생각 다 할 수 있는 게 저작권료가 따박따박 들어오니까 어?
네.
이게 할 수 있는 거야.
<laughs>